아니야, 그래도 가리안이잖아. 슈퍼미니 프라 또다시 믿어보기로 하고 분명히 하나씩은 조립하셨을 따봉입니다. <laughs> 대선배님께서 등장을 하셨습니다. 대두에다가 이 몸통 보세요. 페퍼로니 한 장. 아이고, 민망한데 좀. 여러분들의 취향은 미친 존재감의 <laughs> 블리츠웨이 메칸더. 필통, 연필 아닌가? 너무 생뚱맞나요? 여러분들의 추억쟁이 20세기 소년입니다. 2025년 3월에 아카데미에서 사고를 쳤었던 그 사건, 바로 메칸더V 프라모델이 발매되었죠. 제가 왜 굳이 사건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오늘 까메오로 잠깐 출연하는 이 가리안을 조립하고 메칸더를 조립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무슨 말을 하실지 아실 거예요. 바야흐로 2023년 3월 아카데미 과학에서 가리안을 출시했을 때, 와, 드디어 역사적인 일이 일어나는구나, 모두의 기대감을 가득 안고 출시를 해줬고 멋진 박스 아트와 함께 감동을 하면서 조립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뭐지? 이거 관절이 왜 이래? 막상 조립을 해보니까 관절이 너무 약한 거예요. 아니야, 그래도 가리안이잖아. 가리안 프라모델이 나와준 것만 해도 어디냐. 그렇게 합리화를 시키고 있는데 허벅지나 팔, 그리고 중요한 고정 포인트들이 뭔가 아쉬울 정도로 흔들흔들. 아카데미가 이것만 좀 견고하게 했으면 진짜 완벽했는데, 일단은 가격 대비 크기가 엄청 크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오진 않았지만 옛날 초창기 가리안을 생각해보세요. 요한 고관절 정도의 사이즈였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몇 년 전에 나왔었던 슈퍼미니 프라, 그것도 요 가슴 정도 오는 사이즈. 그래서 이 3만원대밖에 안 하던 이 가리안 시리즈의 크기를 보면 진짜 대단하죠. 사실은 색분할도 괜찮고 딱 하나, 그 관절의 이슈, 그게 문제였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카데미를 응원하고 또 가리안 시리즈를 좋아하니까 더 이상 말은 안 하겠습니다. 결국 수요와 공급의 비대칭이 크기 때문에 제작 단가의 문제도 있고 말하자면 끝이 없죠. 어쨌든 이 가리안에서의 아쉬움을 뒤로 한 채 2년이 지나고 올해 봄, 우리는 기대 반 의심 반으로 이 메칸더 V를 또다시 믿어보기로 하고 비상금을 탈탈 털어서, 비상금까지는 아니죠 솔직히. <laughs> 용돈을 조금 아껴서 이 메칸더 맥스, 여러분들도 분명히 하나씩은 조립하셨을 이 메칸더 맥스와 트라이맥스. 자, 지금 봐도 멋있네요. 자, 이렇게 가성비 엄청난 프라모델을 먼저 출시를 해줬습니다. 그때 어떠셨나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하나하나 조립을 할 때마다 진짜 감탄을 했습니다. 국딩 때 꿈도 못 꾸던 그 비행선을, 와, 이거를 프라모델로 내주다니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더욱더 이 메칸더 로봇의 출시를 엄청 기다렸었죠. 그래서 저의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따봉입니다. <laughs> 만들면서도 모두 느끼셨을 거예요.
자, 가리아는 일단 퇴장. 이 메칸더 V를 팔 하나, 다리 하나를 조립할 때마다 혼자 감탄사를 내뱉으면서 제가 조립을 했었거든요. 물론 누군가는 건프라에 비해서는 그닥인데 별로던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니 어떻게 아카데미 과학이 그 대형기업 반다이에 맞서겠습니까? 오래된 역사와 기술력 그리고 수요 자체가 일본 시장과 우리나라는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뭐 길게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테니까 그냥 일반인인 제가 봐도 가격적인 측면이나 퀄리티 모두 저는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만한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꺼내는 다른 제품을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좋아요, 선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자, 오늘의 손님, 아니지, 손님이 아니지, 새로운 손님이 아니라 대선배님께서 등장을 하셨습니다. 메칸더의 할아버지격 되는 삼촌뻘 되는 그분을 모셨습니다. 자, 바로 아폴로 상사의 메칸더V 완구. 피규어 수집하시는 분들 중에서 메칸더를 좋아하신다면 한 개 정도는 무조건 가지고 있는 그 옛날 장난감, 이 대선배님의 위용을 보고 깜짝 놀란 뉴 메칸더는 잠깐 뒤로. 자, 이 전체 박스를 보시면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묻어나는 손때가 많이 묻어있는 좀 허름한 상태입니다. 자, 잘 보이시나요? 이 윈도우 창 안에 있는 메칸더의 모습. 자, 이 왼쪽을 보면 메칸더 맥스라고 부르기에는 좀 애매한 비주얼이긴 하지만 얼굴이 굉장히 이상하죠? <laughs> 나름 또 노이즈를 피하기 위해서 개성있게 V를 하나 붙였습니다. 나는 메칸더 V다! <laughs> 그거를 어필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아래, 이 조종사들이 전날에 라면과 소주 한잔 했나? <laughs> 얼굴이 굉장히 불어 있는데요. 이렇게 둔해가지고 이거 지구를 구하겠나 모르겠습니다. 자, 박스의 옆면을 보니까 제조연도가 1997년 12월, 딱 28년 됐네요. 28년. 오랫동안 잠자고 있는 늙은 메칸더라고 해야 되나? 세월이 좀 흘렀으니까 이 녀석도 나이를 먹고 저희도 나이를 먹었으니까 아재 메칸더라고 부르겠습니다. <laughs> 소년의 감성으로 보는 아재 메칸더. 자, 이 단단한 블리스터에 본체 하나와 칼 하나, 그리고 아이고, 이것도 뭐 흉내를 낸 거지만 그래도 하나 있는 게 또 어딥니까 이게. 자, 그럼 아재 메칸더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세월이 흘렀어도 이 어설퍼 보이는 곡선의 실루엣, 그리고 투박한 색감, 단순한 조형, 그리고 비율. <laughs> 귀여우면서 묵직해 보이고, 그런데 저는 이런 투박한 멋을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좀 적응이 안 되는 거는 여기 얼굴 보시면 수염이 있는 것처럼 할아버지 같지 않나요? 이 안테나도 엄청 크고 대두에다가 이 몸통 보세요. 몸통. 이 가슴과 배의 구분이 없어요. 그나마 이 스티커 하나가 있기 때문에 가슴과 <laughs> 배가 살짝 구분이 되긴 하는데, 그리고 아까 전면 표지에 있었던 그 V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약간 어색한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팔에도 밋밋함을 달래기 위해서 이런 스티커들이 붙어 있고, 이 밑에 발 쪽에도 스티커 때문에 살짝 단조로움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총 맞은 것처럼 나사구멍이 엄청 많지만 그만큼 단단하다는 증거겠죠. 자, 관절의 가동은 이 헤드는 거의 안 움직입니다. 자, 요 정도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이고, 그리고 어깨 가동, 팔꿈치의 가동은 그냥 조금 움직인다 정도의 수준. 고관절이나 다리의 가동도 마찬가지로 움직일 수 없게 한계가 <laughs> 무릎 관절도 거의 움직임이 없는 정도. 자, 쫙 펼치면 이게 전부입니다. <laughs> 이게 끝이에요. 아, 그러지 말고 새로운 메칸더와 함께 비교를 해볼까요? 아, 그래도 칼을 하나 껴줘야죠. 아, 이 옛날 메칸더를 아재 메칸더라고 했으니까 요즘에 나온 요 메칸더를 MZ 메칸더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이 헤드를 보면 거의 2배에 육박하는 정도로 이 아재 메칸더가 훨씬 크죠. 그래서 아재 메칸더 1승. 그리고 색 분할을 보면은 말 안 해도 굳이 이 오른쪽에 MZ 메칸더가 1승. 그리고 방패 모습. 와, 방패 같은 경우는 색 분할도 잘 돼 있고 크기도 큼지막하고, 그런데 이 아재 메칸더 방패는 약간 노른자에다가 페퍼로니 한 장 <laughs> 얹어 놓은 것 같은. 그리고 뒷모습을 보면 이거 비행선을 또 안 꽂아줬네? 아, 어디에 있는지 좀 찾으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우리 아재 메칸더만 살짝 꼽아볼까요? 어우, 그렇죠. 이렇게 옛날 제품은 이런 거라도 껴줘야 뭔가 좀 그림이 나오죠. 칼 들고 있는 모습. 관절의 강도는 아재 메칸더가 1승. 엄청 단단합니다. 아까 나사구멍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고정력이 장난이 아니고요. 부러질 염려가 사실은 거의 없어요. 이 MZ 메칸더는 자, 이게 보시면 다리도 이중관절을 채택했기 때문에 이 굽혀지는 각도가 어마어마하죠. 아이고, 아까 전에 내가 그렇게 관절이 좋다고 칭찬을 늘어놨는데 이렇게 빠지면 이거 민망한데 좀. 솔직히 이거를 만들어서 가지고 노는 용도는 또 아니잖아요. 특별히 사진을 찍거나 리뷰를 하지 않는 이상 다양한 포즈를 만들려고 하진 않죠. 어쨌든 관절의 가동력은 MZ 메칸더가 1승. 자, 그리고 그렇죠. 여기 또 기믹이 하나 있죠. 자, 이게 상어미사일.
요즘 스타일답게 고증에 맞춰져 있는 열심히 노력했던 흔적이 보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들의 취향은 어떤 게 맞나요? 현대 기술로 부활한 세련된 MG 메칸더? 아니면 레트로 감성에 미친 존재감의 <laughs> 아재메칸더? 굳이 저의 취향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무조건 이 아재 메칸더입니다. 이 참 유치한 색감과 이 투박한 멋, 뭔가가 불편하고 허술한데 정이 가는 <laughs> 이 비주얼, 감성 포인트 점수만 놓고 보면 이 아재 메칸더가 10점입니다. 10점. 이 MG 메칸더가 원작을 충실히 따라했지만 그래도 감성의 점수를 준다면 저는 이 아재 메칸더가 최고입니다. 그동안 메칸더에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이 나왔잖아요. 고가의 레진 제품이나 새롭게 리파인되어서 나왔던 블리츠웨이 메칸더 엄청 멋있긴 하죠. 그래서 저도 하나 가지고 있긴 하지만 또 있죠. 에볼루션 Ktoy DX. 그 제품도 제가 장소를 나중에 옮기게 되면 꼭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어릴 때 메칸더에 푹 빠져 있었던 그 시절, 문방구에서는 짝퉁 프라모델부터 고무인형 피규어, 그리고 책받침부터 필통, 연필, 종합장, 장난감이나 문구 어디든 안 들어간 데가 없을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는 메칸더가 정말 인기가 많았죠. 그 당시에는 이렇게 제대로 된 프라모델은 꿈도 꿀 수 없었던, 그나마 아카데미 과학에서 헤라클레스란 이름으로 메칸더V 프라모델이 나왔었죠. 그런데 어차피 그걸 조립을 해도 결국 이 모습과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아폴로 상사 제품뿐만 아니라 진양과학이나 대동사에서도 거의 비슷한 제품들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메칸더V 장난감 하면 바로 딱 이 모습이 떠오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엄청나게 멋진 메칸더가 나오더라도 사실 저는 이 아재 메칸더를 이길 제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뭐 그렇다고 새롭게 나오는 제품을 제가 안 산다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더 멋진 게 나오면 사야죠. 또 어떻게 안 삽니까? 그냥 어릴 때 메칸더V 장난감 하면 딱 이 녀석이 떠오를 정도로 다양한 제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저의 추억에 강력하게 자리 잡혀 있었다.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신 제품들과 같이 세워놔도 색상 때문에 그런지 딱히 이질감은 없어 보이거든요. 아닌가? 너무 생뚱맞나요? 저한테만 이뻐 보이나요? <laughs> 요즘에 한 줄 평을 자주 빼먹었는데요. 한 줄 평이라는 말이 저의 영상에 제가 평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러분들 아소단 분들과 추억을 함께 남긴다는 관점으로 이소년의 추억 메모로 바꿔봤습니다. 아재 메칸더에는 추억이 있고 MG 메칸더에는 세련된 우리 아소단이 있다. <laughs> 조금 낯간지러운 말이지만 옛날 감성으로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 댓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대화하는 게 이 채널에 오래도록 추억으로 남기 때문에 댓글 하나하나를 저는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소년은 여러분들과의 추억을 위해서 곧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